사개 사개.
간다!
파괴 블리츠.
간다! 내가 간다!
야나 야나 드라.
브이아이피 애쉬 개피.
브이아이피 제가
아 방금 여러분 못 봤죠? 아무도 못 봤죠?
봤어요. 왜냐면 이제 보일 거예요.
잠깐만요.
와.
안 보였다, 안 보였다.
와.
다행이다. 안 보였다.
저거 저거하고 싸워서 지금 못 이겼다고? 저거리서?
시끄러워요.
아, 또 코절 큐판테 못된 거 배워가지고 또 내가 지하로 진입하려고 저거. 아, 비디오야.
나 말이야, 내 얘기야 저거.
아, 네크.
저거 봐, 샷건 들었잖아. 어우, 쉣.
하나는 뭐지? 두 개, 두 개 안 나왔다. 멜루시아 하나 뭐지?
뭐 가다 보면 보이겠지 뭐. 오릭스요.
오릭스?
오릭스요. 네, 오릭스요. 시작에서 오릭스요. 뭐지? 야, 쟤 나랑 몇 초간 계속 거의 몇 분, 몇 초간 가라오지 않았어? 어?
해치를, 해치를 왜만, 왜, 왜, 왜 좋아하는 걸까? 이상한 친구.
누가 해치 강화했어?
어. 우리 그 우리
재밌는 친구구나.
탑칸 친구가 아주 당당하게 어, 해치 강화를 하더라.
이거 참 그 이거 나만 이해가 안 돼? 그거 더 이거 한 거?
나도 약간 이해 안 되는데.
본치님 이거 봐봐. 이거 나만 이해가 안 돼?
어, 그 친구가 뉴비네?
원래
음. 음.
아니 팔 렙이 아니고 육십팔 렙.
엉덩이 탐스럽게 생겼다.
그 탐스럽게 생겼다.
엉덩이에 가오를 받았다.
엉덩 냄새는 안 났어? 오케이 확인. 얘네 에이비 사이 막았거든요? 발키리 컷. 야, 내 반응수 놀랬다.
식당, 식당 들어왔는데? 파,
아, 아닙니다.
뭔 일 있었어?
만쥬님 에임을 오케이, nice.
나 슬래시 외부? 뭔 일 있었음? 뭔 일 있었음?
아, 아니 아니 아무 아무 일도 없었어.
그치 그치 그치? 여러분들 아무것도 못 본 겁니다. 뭔가를 본 것 같죠? 여러분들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아, 아무 일 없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여주네. 아, 와, 우와.
아, 이거 잡아서 잡은 게 중요한 거 아니야?
그럼. 그렇다고 하자.
맞지.
블랙아이스 시즌일 텐데. 또 요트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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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러 이거 에러인가요?
아, 에 에반데 요트만 켜놓은 거 아니야? 맵, 맵 매칭?
아니야, 이거 맵 그거 일반전에 맵 매치 못 바꿔요.
강제 폭격이면은 이쪽 아니면은 세관 쪽인데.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애쉬 잡으면 에이스였네. 아!
저런.
괜히 괜히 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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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진짜! 옆에서 미안해, 왜 날 죽여? 눈이라고 안 할게.
라스트 모치, 모치랑 맵, 아니, 마에스트로인데 둘 다 반대편 사이트 있어. 엄마 아래야, 없어. 거기 있네. 미안해.
발바닥을 내가 보고 있는데 지금 없다니. 어?
누구야, 누가 없다 그랬어. 데리고 와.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오! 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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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이거 애매할 것 같은데.
아, 이겨, 이겼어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되나?
이겼어요. 네. 아, 놀래라.
와.
아니, 아니. 아니, 에임 튀었는데 살았어.
나는 당연히 도깨비 저기 문 뒤에 설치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아니네.
아, 저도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줄 알고, 아, 그러니까 처음 봤을 때 없었는데 갑자기 도깨비가 있는 거예요. 도깨비 옷이 검정색이라서.
아니, 보통 저기 국민 자리 설치 안 하나 저렇게 되면은?
아, 그거 놀랬네.
아,
다른 자리인 줄 예상했는데.
놀래라.